아는 동생이요, 술집 창업해보고 싶다면서 형 뭐부터 해야 돼? 라고 물어보더라고요. 저는 그래서 8가지로 조언을 해줬어요. 첫째, 동종업계에서 일부터 해봐. 내가 현장에서 일을 해봐야 뭐가 진짜인지 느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둘째, 잘 되는 동종업계 매장의 상권과 특성을 분석해봐. 잘 되는 데는 이유가 꼭 있거든요. 직접 가서 느껴봐야 돼요. 셋째, 너가 가고 싶은 상권의 수요랑 경쟁을 꼭 파악해야 돼. 결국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야 장사가 잘 되니까요. 넷째, 내 자본으로 가능한 입지부터 봐야 돼. 여유 자본 없이 시작하면 힘들겠죠. 다섯째, 상권 타겟에 맞는 메뉴를 만들어야 해. 내가 좋아하는 메뉴 말고 이 상권의 타겟에 맞는 메뉴를 만들어야 합니다. 여섯째, 메뉴는 매력적으로 보여야 돼. 요즘 손님들이 대부분 인터넷을 보고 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먹어보기 전에 이미 눈으로 끌려야 되겠죠. 일곱째, 인테리어에 돈 많이 쓰는 게 답이 아니야. 메인 타겟에 맞는 분위기를 만드는 게 더 중요하겠죠. 마지막으로 운영하면서 개선해야 돼. 완벽하게 시작하려고 하지 말고 계속 운영하면서 개선하는 게 진짜 사장의 실력이야.